네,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어제도 영상을 찍어드리고 오늘도 또 찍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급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로봇주 반등 올 것 같다고 제가 어제 분명히 언급드렸죠. 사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셨던 분들, 저는 삽니다. 여러분들 가치투자 10년 동안 이어져 왔던 저 신사주식도 휴림로봇을 샀어요. 향후 주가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올려야 되는지 매매 프로젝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남겨드릴 거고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바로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저는 이것을 파동 매매를 통해서 이 자리를 찾아냈거든요. 어제 영상 올려드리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 일봉상 여러분들 이 가격 여기에 저는 들어갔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 바로 매매하셨으면은 충분히 지금 벌써 플러스 10%의 수익률을 보장을 드렸죠. 거래량 한번 볼까요? 2300만 주 이상 오전에 실려주면서 등락률 2350원 부근에서 현재 플러스 9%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저항선은 어디다? 2500선이다. 이 구간을 뚫어야 되는데 아직은 터치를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상승 VI가 걸려주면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1% 이상 급등이 나오는 만큼 3000 시대가 열렸습니다. 3년 6개월 만에 코스피가 3000으로 복귀를 했고요. 이렇게 장이 좋을 때 로봇주의 반등까지 호재가 겹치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음 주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그러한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오늘 이걸 뚫어준다면 그 다음 저항선 어디일까요? 2700선이라고 봅니다. 2700과 2800선 굉장히 두터워요. 이 구간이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2월 달에 우선 갇혀있던 물량들이 아직도 물려 있었을 겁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물려 계신 분들 제가 말씀드리는데 평단가 조절 안 하신 분들 이 구간에 있을 거라고요. 휴림로봇. 근데 지금 오늘부터 아마 다들 이거 심상치 않은데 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표로 정리를 해왔는데 로봇 섹터가 연중 고점 대비 낙폭이 엄청나게 있었어요. 이 섹터가 보이시죠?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굵직굵직한 것들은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유일 로보틱스 이런 것들, 하이젠 RMN도 지금 뭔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장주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고점 대비 낙폭이 여러분들 36%나 빠졌다고요. 올해 고점 대비 낙폭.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정도로 섹터가 차익 실현 물량과 더불어서 모든 게 빠지면 어느 정도 이제 박스권 물량을 가둬놓고 나서 2차 상승기로 다시 반등 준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휴림로봇은 또 특이하게도 에브리봇하고 같이 갑니다. 얘는 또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은 상태예요. 마이너스 18%밖에 안 되거든요. 그 말은 뭐다? 꽤나 많이 버텨줬고 이 힘을 가지고 가장 먼저 올라갈 수 있는 순위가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와서 여러분들 휴림로봇 보자면 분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이렇게만 보시면 되고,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도 휴림로봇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상담을 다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지금 정말 다양해서요. 오히려 2,200원, 2,200원에서 2,300원 사이에 계신 분들도 있었고요. 수익권 매도 언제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고, 또 어떤 분은 2,500에서 1,800원 이 구간이 가장 많았어요. 한 40% 정도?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와 플러스 사이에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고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분봉상 상승 출발 해주고 박스권 여기 이렇게 가두고 다시 한번 상승 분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물량 소화하고 있죠. 근데 이 장대 양봉을 보셔야 돼요. 2300선을 지켜준다면 종가 기준, 오늘 종가 기준 2300원을 지켜주면 다시 한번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거라는 거죠. 결국에는 뭐다? 이런 차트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계단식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 구간에서 우리는 언제 매수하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러한 파동적인 매매를 보고 파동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다들 이런 종목 단타 치실 거잖아요. 솔직히 중장기보다는 단타 치러 들어왔다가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고요. 그래서 아, 나도 듣다 보니까 내 상황과 너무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 솔직히 공감하신 분들 저 신사주식에게 연락 한번 주십시오. 숫자 4번 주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었던 부분, 그러니까요. 고민하고 계셨던 부분들, 가려웠던 부분들 제가 긁어드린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휴림로봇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곧 2차 상승 분출하는 구간이 온다라고 이렇게 짚어드렸어요. 그쵸? 저희 채널에 올려드렸죠. 그리고 6월 19일 날짜 보십시오. 어제, 오늘 6월 20일이죠. 그래서 구독자 전용 입장 링크를 통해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린다고 여기다가 말씀을 드렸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올려드린 링크가 있거든요. 이것들을 다 누르셔서 여러분들 제출만 하시라는 거예요. 문자도 보내시고. 그러면 혼자 물릴 일이 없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하나 말씀드리는 점이 있다면, 단타 매매를 통한 수익 공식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전문가든 본인의 생각, 그리고 본인의 보조지표, 관점, 스타일, 성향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다양하게 있어요. 저는 세력의 움직임만 파악을 할 수 있다면 우리가 단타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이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파동매매 기법입니다. 여러분들 파동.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장대 양봉이 이루어질 때 그 구간 속에서 수익을 우리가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타점을 제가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10년 동안 제가 가치 투자를 이어져 오면서 신사주식이라는 네이밍을 달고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텔레그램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저랑 한번 발맞춰서 정보를 얻어보고 싶으신 분들 있죠. 텔레그램 초대시켜 드릴 테니까 가볍게 오른쪽에 있는 번호로 숫자 4번 이런 식으로 문자만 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요. 저 신사주식 단타매매 원하시는 분들 욕구를 충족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4번 지금 바로 영상 일시정지 후에 문자 한번 보내주시고요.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어떻게 운영을 해드리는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의 니즈를 한번 충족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운영하고 있는 장중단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장전에 잡아드려요. 어떠한 소식으로 관련주가 어떤 주인지, 이 종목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보는지 타점을 잡아드립니다. 또한 매일매일 아침에 단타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 가지 종목을 딱 짚어드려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장중에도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단타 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텔레그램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컨택을 주시면 되고요. 휴림로봇 지금 말씀드리면서 일봉 차트상 2300원 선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분출 나왔고 소화됐습니다. 그리고 N자 파동, 이게 정말 중요한 파동이에요. 다음 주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어제도 올려드리고 오늘도 휴림로봇을 딱 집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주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매수를 했고 아직도 홀딩 중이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다음 주에 공개합니다. 아시겠죠? 끝까지 한번 추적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칠게요.